프리 채널에 어서와! 프리 채널 회원증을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게임을 플레이하기 브랜드 채널 스윗 스위트 허니 채널. 와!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야호!
밝게 활기차게 프리 채널 도전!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두근두근 새겨봐 미래를 더 반짝이게 꿈속의 리듬을 원.
노래의 난이도를 선택해줘. 결정! 자, 가자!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봐. 한 번에 코디! 이 코디로 결정할 코디 체인지 결정!
나는 벽이다. 나는 벽이다. 완전 모모한 벽이다.
우와! 가자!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 활기차게 프리 채널 on air! 시작합니다!
새겨봐 미래를 더 반짝이게 꿈속의 리듬을 one two sweet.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지금이야 요만큼만 용기를 살짝 넣고 섞어 섞어. 탄탄탄탄 케이크에 조금 더 듬뿍 크림을 달콤한 알록달록 과자 동전 라즈베리에 바나나 사과도 난 괜찮아.
퍼펙트! 타이밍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하나, 둘, 도전! 가자!
좋아하는 게 넘쳐 어떡하지.
트윙클 포즈, 프리 채널 코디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안절부절불안한 기분이 들 땐 차라리 한꺼번에 섞어 섞어 깜찍깜찍한 장식에 자신감을 올려서 한 입 빼는 순간 행복 충전. 더 이상 포기하지 않아.
퍼펙트! 가자!
점점 좋아질 거라 믿어.
하나, 둘, 도전!
열열도 충분해.
찰칵, 찰칵!
동경하는 마음 충분히
선명한 워터 스플래시!
새겨봐 미래를 더 반짝이게 꿈속의 리듬을 one two three.
계속해서 신나게!
지금이야 요만큼만 용기를 살짝 넣고 들어봐 내 마음의 레시피를.
퍼펙트!
달콤한 맛 잊지 마.
도전! 더더더 가자!
그 누구보다 평범한 나 빛낼 수 있을 거야.
도전! 우와! 가자! 프리 채널 데뷔 도전 성공!
희망을 가득 하늘 높이 상아지롱 마카롱 롱! 저건 운명의 순간!
트윙클 버튼을 눌러줘. 트윙클 버튼! 프리 채널 대성공!
너의 프로필이야. 연속 쇼핑 보너스! 해피! 팔로우가 많이 늘었어. 좋겠다. 나도 프리채널 열심히 할 거야.
나는 지우야. 프리즘 스톤에서 전속 카메라맨을 하고 있지. Best shot station start. 매력. 자, 웃어주세요. 프리스타. 자, 포즈. 포토제닉. 빰빰. 촬영 종료. 프리티켓에 프린트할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프리즘 스톤에서 최신 코디를 소개할게. 이렇게 멋진 라인업으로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어. 어서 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어떤 코디가 좋을까? 이걸로 결정할래?
프리티켓 프린트! 모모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야! 반짝야! 예! 짜자자! 짠! 프리티켓 모모 완성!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